자, 짤툰 컴퍼니 달고나 게임 실패하시면 오늘 야근입니다. 야근입니다. 야근. 준비. 각자 하나씩 그냥 고르세요. 시작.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
<laughs> 뭐였는지 전혀 알 수가 없네.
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.
오, 오! 도란맨?
오.
오! 이게 된다고?
시영이 화이팅!
어, 뭐야?
짤툰 여러분.
이거 사기지!
이거는 이건 아니지.
야, 이거 사기지! 미리 깨놓은 거 아니에요?
그거 잘했다.
야, 이거 말이 안 되지. 야, 다시 해볼래, 나.
마이너스. 이거 되면 내가 진짜 10,000원 준다.
10,000원이요?
응, 진짜로.
아, 머리
야!
저 탈락.
미치겠네.
저밖에 성공 못한 것 같은데.
저 야근이에요?
전부 다 그냥 야근하시면 되겠네요.
아, 이거 진짜 어렵다.
이 정도면.
오늘 달고나 게임 실패하시고 야근을 하셔야 되는데 왜 컴퓨터가 이렇죠? 네, 여기는 지금 현희님 자리인데 달고나 게임 하시고 야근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도망가셨거든요.
아휴, 야근이 뭔가 먹는 건가?
아직 그 짤태씨님이 모르시거든요. 아, 그래서 이제 호로록 가시는구나. 제가 이걸 찍어서 가시는 건 비밀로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드립니다. 정말로.
뒤에다가 영상으로 딱 붙여놓을 거예요. 그럼 들키시겠죠? 다음에는 저도 모릅니다.